케이블카 타러 왔어요. 와, 높은 데 올라오니까 전망 진짜 좋다. 그치? 저희는 미리 클룩에서 케이블카 티켓을 왕복으로 구매를 했고요. 편도나 왕복이나 거의 가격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왕복으로 지금 사서 바로 티켓 보여주면 입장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입장권 가격은 성인 12만 동, 편도는 10만 동이네요. 그래서 끄는 입장권은 여기 매표소에 와서 다시 교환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경치 엄청 좋고요. 여기 이런 귀여운 조형물도 있어요. 케이블카 모양의 조형물. 여기서 사진 찍으셔도 좋겠네요. <laughs> 저희 티켓 끊었고요. 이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À. Đây em hướng dẫn cho nó kỹ luôn nha, để thằng nó ôn nó. Thank you. 자.
조심해서 타보자. <clears throat> 반대로 가는 거야?
자, 어.
<gasps> 무섭겠다. 저희는 이 케이블카를 타고 죽림선원 쪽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잠깐 구경한 다음에 다딴라 폭포로 걸어서 가면 한 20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20, 30분 걸린다고 해서 다딴라 폭포 갔다가 알파인 코스터 타고 오려고 합니다. 와, 갑자기 왜 이렇게 속도가 빨라져? 으아! 왜 이래?
원래 빨라야지.
갑자기 왜 이래?
원래 빨라야지. 겨울 승지 타고 가야 돼.
갑자기 이러니까.
와.
와, 여기 케이블카 탔는데 생각보다 경치도 좋고 선선하고 너무 좋다, 그지?
아, 너무 좋다.
오늘 날씨도 진짜 좋아가지고 기분 정말 좋습니다. 오, 야야, 왜 이래? 무서워. 무서워.
아씨, 멈췄어.
아, 왜? 왜 멈춘 건데? 왜?
너무 싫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이고, 이따 가겠지, 다시.
가는 거야?
어.
근데 이 흔들리는 게 너무 싫은데?
너무 싫은데. 아.
자, 여러분, 저희 방금 케이블카가 멈췄어요. 아, 멈췄다가, 이제 출발하네요. 아, 너무 무서워서 방금 진짜 무서웠어요.
와.
아, 케이블카도 오랜만에 타니까 왜 이렇게 무섭지? 나 이래서 좀 이따가 알파인 코스터 탈 수 있을까?
그래서, 어?
큰일이네. 나 왜 이렇게 갑자기 겁이 많아졌을까?
여기 나.
저희는 케이블카 내렸고요. 네, 이 길로 해서 2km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하거든요. 1.6km 중에 우리는 얼만큼을 왔을까? 아, 진짜? 아, 500m 왔군요. 아, 다딴라 가는 길이 막 엄청 멀진 않은데 아무래도 햇빛이 뜨거우니까 또 길이 은근 오르막이에요. 그래서 쉽지가 않지만 저기 드디어 표지판이 보입니다. 다딴라. 여기 걸어서 오시는 분들은 물 꼭 챙겨서 오세요. 코스가 와, 뭐 이렇게 되게 꼬불꼬불 복잡해. 일단 얼른 한번 가볼게요. 사람들이 지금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어서. 지금 저희가 도착한 시간 8시 50분이고요. 지금 일요일인데 줄이 이렇게 이미 많이 서 있네요. 네, 표는 이렇게 미리 클룩에서 끄는 걸로 매표소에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재밌게 잘 타. 밑에서 봐. 저도 타보겠습니다. 오케이.
안녕. 재밌게 타보자.
아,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조심해서 가.
앞으로 브레이크.
오케이.
오케이, 출발.
출발?
빨리 가.
오케이. 갑니다. 우!
찍어, 찍어, 찍어.
재밌었다, 재밌었다. Thank you.
어, 조심해, 조심해.
우와. 어땠어?
어, 좋았어.
재밌었어?
어, 야, 진짜 빠르다, 이거.
아, 빠르다, 빠르다. 무서워, 무서워.
오.
와, 이 속도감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아, 장난 아니네.
한번 타보세요.
어.
꼭 타보세요.
대박.
재밌어요. 완전 재밌어. 와. 그럼 이제 폭포로 내려가 볼까요? 이렇게 내려가면 이제 폭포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다딴라 폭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즘 천천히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아, 재밌다. 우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저 사람 봐. 힘들진 않아?
햇살이 뜨거워서 셔츠 깃 좀 세워봤어요.
아, 잘했어.
<laughs>
생각보다 멀다, 야.
그런가?
<laughs>
1.6km래요. 체력이 되시는 분만 걸으시고 다른 분들은 그랩을 타시거나 아니면 편도로 끊으셔가지고 다딴라까지 가셔서 그냥 따로 또 그랩 타시고 목적지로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 근데 우리도 좀 운동 좀 해야 돼.
그지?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것도 필요하긴 해.
그래. 아침부터 일찍 움직였더니 그래도 줄도 많이 안 서고 빨리빨리 잘 가고 있습니다.
좋네.
우리 둘이 함께면 우리는 영혼의 동반자.
영혼의 동반자.
당신은 나의 동반자.
아, 동반자. 의미 이게 아닐까? 아, 난 노래 잘 부르는 게 제일 부러워.
아, 진짜 이걸 보고 있는 20대 애들은 진짜 있을까? 근데 20대가?
없을 수도 있어.
그래, 달려보자. 이거 타면 되는 건가?
자, 내려갑시다.
이거 타고 이제 죽림선원으로 갑니다. 죽림선원인가?
야, 여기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야? 아, 그러네? 헉, 그런 건가? 어? 물어볼까?
맞아, 죽림선원은 여기 있잖아.
죽림선원. 그런가? 죽림선원이 케이블카 타고 내려가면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있었어요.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보고 내려가야 되는데 너무 날이 더워서 더위 먹은 것 같아요.
아, 비엔, 비엔, 뚱남.
완전 절었어. 달랏이 시원하긴 한데요. 저희처럼 이렇게 많이 걷는 사람들은 물 꼭 들고 다니세요. 오늘 아침부터 등산을 2번을 했네.
아,
근데 날씨는 좋아요. 오후 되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날씨 좋을 때 얼른 많이 돌아다녀야겠어요.
지금은 즐기자고. 아,
그럼 이제 진짜 케이블카 타고 <laughs> 진짜로 이번엔 내려가 볼게요. 고고. 보라색 아니다. 다른 색깔이다.
자, 이제 죽림선원까지 다 봤고.
이제 진짜로 내려갑니다.
<laughs>
<laughs> 아까 봤던 화면 같은데.
어.
아, 시원하다.
아, 바람도 솔솔 불고.
근데 시원하지?
요 자리가 되게 시원하다. 바람이 이렇게 살살살살 부니까. 아, 좋네. 이제 벌써 내릴 때 다 됐다. 아쉽네.
아, 그랬나? 그지 재밌게 탔다?
케이블카 완전 추천. 괜찮네. 진짜 괜찮네.
재밌었시야?
6,600원의 행복.
응,
6,700원이었나? 아무튼 6,000원의 행복입니다.
응, 좋았어.
날씨 좋은 날 타보세요. 너무 좋아요.
오케이.
달랏 시내가 이렇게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케이블카 역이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건가요? 아, 너무 귀엽다. 아기자기. 무슨 M&M 초콜릿 같네. 달랏 케이블카. 아, 저희는 케이블카 이제 내려와서 view 좋은 카페가 있다고 해서 걸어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케이블카 앞에는 이렇게 view 좋은 카페들도 많으니까요. 힘드시면 좀 쉬었다 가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멀리서 봤는데 여기 뭐가 있냐면 발리인 줄 알았어요. 발리인 줄 진짜. 저기 렘푸양 사원. 발리의 그 유명한 렘푸양 사원이 여기에 있는데 한번 살짝 올라가 볼까요? 못 올라가네. 못 올라가게 돼 있네요. 근데 저 위에 렘푸양 사원 같은 걸 만들어 놓고 포토 스팟으로 이렇게 찍는 것 같아요. 정말 베트남 사람들의 활용력은 어마어마합니다. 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구름 앞에서 찍은 거. 베트남 사람들도 진짜 사진에 진심인 것 같아요. 사진에 정말. 이걸 여기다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거를. 이 발리의 유명한 렘푸양 사원을. 대단합니다. 저희는 이 카페를 과감히 지나서 다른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Oh my god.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지금 대박이에요. 왜 오늘 문 닫은 거죠? 아니, 구글에는 열려있다고 혹시 되어 있지 않았어?
모르겠네.
망연자실. 어떡하지? view 좋은 카페에 왔는데 그냥 여기서 그랩 타고 시내 갈까? 깸보 마실까? 깸보? 자, 제 거랑 지금 제 거랑 남편 거 나왔거든요.
와.
억울해 죽겠어요. 무조건 큰 거 시키세요. 이 차이가 생각보다 크네요.
어.
아, 그리고 여기 두리안이 안쪽에 보니까 이렇게 뭔가 두리안 아이스크림 같이 있고 여기 과육이 있는 것 같아요.
크림으로
네. 그리고 코코넛은 이렇게 toasted 코코넛 들어가 있고 밑에 이렇게 아보카도 먹어보겠습니다. 사진 한 번만 찍. 왜? 냄새 이상해?
두개.
아, 두리안? 자기가 선택한 거야. 원래 깸보는 맛있는 주스인데 자기가 두리안을 선택해서 난 모르겠다. 정말 새로운 걸 시도하려는 그 자기의 그 마음이 좀 옆으로 좀만 더.
아, 비켜.
아니야.
껨보 두리안 맛. 궁금 궁금.
두리안이야.
두리안 먹어본 적이 있나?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아이고.
어, 괜찮아.
괜찮아? 두리안 되게 맛있다고 들었어.
향이 괜찮은데. 오.
아, 이거 냄새 너무 이상해.
맛은 봐봐. 고마카마 살짝 맛은 봐봐.
어우, 냄새 왜 이래? 진짜 너무 심한데? 이게 두리안 맞아?
아, 맞아, 맞아. 딱 그 순간만 좀 지나면 괜찮지.
근데 굳이 세상에 맛있는 음식은 많아서 이걸 꼭 그렇게 먹고 싶진 않아. 아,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이것도 맛있어.
아, 두리안 맛있어.
코코넛도 맛있는데 왜 굳이 저걸 먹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기 먹어.
다음에 두리안 과일 한번 먹어봅시다.
맛있게 많이 먹어.
네.
View는 유럽 view인데. 자, 라우보라고 해가지고 핫팟 골목이 있대요. 그래서 이쪽 골목은 거의 다 핫팟을 파는 골목인데 저희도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고요. 옆에 이렇게 야채도 주고 야채는 계속 리필이 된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요 겉면은 이거 아마 계란면인 것 같은데 요거는 무료고 저 뒤에 있는 새우면 저거는 유료라고 하네요. 아까 얼마였지? 5만 동이었나?
5,000동.
방금 국물 맛을 한번 봤는데 살짝 뭔가 여러 가지 향이 섞여 있긴 해요. 그래서 동남아 음식 살짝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한테는 쉽지 않은 도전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다양한 걸 잘 시도하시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핫팟 같습니다.
그럼 우리도 도전해봅시다. 먹어보자.
늘 도전 정신이 투철한 우리 남편.
이거 쑥갓 같이 생겼는데 먹어보자.
맛있어? 맛 표현 좀 해줘봐.
스팟이 맞고 엄청 향긋하고 물정을 진짜 맛있다.
어. 아까 이거 소스 좀 약간 이상했잖아.
진짜 맛있어.
진짜? 그래, 나도 용기를 내서 먹어보겠어.
여자의 뚜껑 넣어 먹어. 아니, 고기가 좀 두려우면 두부랑 같이 먹어도 될 것 같아.
두부를 내가 먹을게, 차라리. 저는 아직 동남아 음식 초보라서 이렇게 그냥 샤브샤브처럼 먹으면 되나 봐요.
국물이 이게 보니까 돼지 한 세트가 들어있어. 돼지 등뼈랑 뭐 이런 부위들도 들어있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육수를 등뼈랑 갈비뼈랑 뭐 갈비랑 이렇게 다 들어있더라고.
아, 다양한 부위들이 있다고? 한 세트. 그지?
요거 뼈 여기
아, 진짜 뼈도 있네.
그리고 등뼈 같은 거.
우와, 고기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우와, 엄청 양 많고 푸짐하네. 자기가 다 먹어.
안에 지금 이만큼 들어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다 먹어야겠다, 이거.
아, 미쳤어.
제가 야채랑 면을 담당할게요.
짱이야, 진짜.
오빠는 고기 드세요.
최고야, 진짜.
이렇게 먹다가 <clears throat> 면을 넣으면은 우리나라 샤브샤브 먹고 나서 마지막에 칼국수 먹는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김이 꼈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았어.
<laughs> 라우보 닷밭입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었어.
<laughs> 비가 와서 바지를 일단 걷었습니다. 모내기 바지를 만들어서 일단 안카페로 한번 비를 피하러 뛰어가 볼게요.
쓰레기 갖고 내려온다.
금요 같다. 가자 가자. 비바람을 뚫고 저희는 안카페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무슨 식물원 같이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진짜 식물원 같네? 너무 예쁘다. 바깥자리는 약간 그네같이. 저희는 반짱명 유명한 맛집에 왔어요. 반짱명 만드는 과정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신기하다. 여기서 저희는 포장을 해서 가서 먹겠습니다. 이렇게 만드시나 봐요. 여기가 로컬들이 엄청 많이 오시는 데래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나 혼자 산다에 나온 야시장보다 여기는 로컬 분들이 옛날부터 유명했던 데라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어,
저도 샀습니다.
아, 자, 가보자.
그럼 숙소 가서 먹어봅시다.